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어머니 연결 잘 되셨고요. 혹시 연세가 어떻게 되실까요?
예, 예. 예?
혹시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셨을까요? 나이요.
51년생이에요.
아, 51년생.
51년생, 예, 예.
네. 그렇게 돼서 우리 이경호 원장님과 직접 한번 통화를 나눠보시면서 어디가 불편하신지 말씀해 주세요.
예, 예.
네.
예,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제가 연도가 지금 즉각 안 떠올라서 그런데 51,
네.
51년생이면 이제 막 70
70대, 예,
환갑이
되셨어요. 예.
70대 되시는 거죠.
넘으셨고, 네.
예.
예, 예.
예, 어머님 뭐 무릎이나 어떤 뭐 불편하신 데를 말씀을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허리가 많이 안 좋아요. 허리가.
음.
허리가요. 다른 뭐 무릎이나 다른 관절은 괜찮으세요?
예, 예. 예, 다리가 조금 아프고,
어,
음.
양쪽 다리가 이렇게 돌 다른 것처럼 묵신해갖고요.
예, 예.
네.
그리고 앉았으면 이렇게 허리가 많이 아파요. 러스야하고.
어머니께서 말씀하시는 이제 다리가 불편합니다라고 하시는 거는 아마도 제 생각에는 어머니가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허리에서부터 나오는 신경이 이제 허리 쪽에서
음.
음,
이제 퇴행성 병변으로 인해서 인대라든가 골성 구조물들이 이제 신경을 누르게 되시면은 거기에 의한 방사통 때문에 이제 걷다가 종아리가 불편하시다거나 발바닥에 이제 뭐 자갈밭을 걷는 느낌이 든다거나 화끈화끈 하시다거나 뭐 이런 느낌을 호소하시는 아마 척추관 협착증에 의한 증상을 말씀하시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네. 네. 그러면은 원장님, 예.
병원에 갔더니요. 병원에 가서 MRI를 찍어봤거든요.
예, 예.
네네.
근데 이 뼈가 뭐 5번 뼈고 뭐 거의 4번 뼈라나 두 개가 약간 밀려나왔다고 그래요.
예. 예. 어머니, 저희가 오늘은 무릎 관련된 부분에 대한 어떤 치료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누고 있어서 이제 그런 부분이라서 허리는 조금 오늘 저희 주제는 아니고, 어머니, 그럼 무릎은 지금 괜찮으세요?
무릎도 약간 아파요.
음,
무릎은 어떻게 아프세요? 그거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걸으면 시큰시큰하고 그래요.
예. 시큰시큰하고.
혹시 어머니 다리가 많이 본인이 생각하실 때 휘었다고 느끼실까요?
네. 아니, 쉬든 아니는데,
음,
쉬고 그런 것은 아닌데, 약간 저거 하면은 좀 막 시큰시큰시큰하고 그래요.
아마 어머니 연세가 이제 70대라고 하셨고 방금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허리에도 문제가 있으실 수도 있고 연세가 이제 있으시기 때문에 무릎도 퇴행성 질환이 없다라고 보기에는 또 이제 뭐 아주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시니까 이제 제가 제 생각에는 어머니는 허리에 대한 평가가 이제 우선 필요하실 것 같고
음,
네.
이제 만약에 무릎도 불편하시다면은 요즘 대부분의 이제 전문 병원에서는 허리와 무릎, 발목, 고관절에 대한 관절에 대한 진찰을 같이 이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허리에 대한 평가를 받으시고 동시에 이제 무릎에 대한 관절염에 대한 이제 평가도 한번 받아보시고 거기에 대해서 적절한 이제 뭐 약물이라든가 뭐
네.
네, 치료를.
수술적, 비수술적 치료 방법을 이제 결정을 하시는데 도움이 이제 좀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예. 네.
네.
자, 어머니 아마 저희 다음 시간에, 그러니까 다음 주 이 시간에 아마 지금 TV를 보고 계실 테니까 다음 주 이 시간에 저희가 그 신경외과 전문의 선생님이 아마 나오실 예정이에요.
다음 주에.
그때 또 허리 관련된 얘기를 나눌 테니까 그때 다시 한번 연락 주시면 저희가 조금 더 자세히 상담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네, 전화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또 연결되면 좋겠네요.
네.
네.
네.